자, 오늘은 디씨에스에서 이상한 짓을 할 겁니다. 첫 번째로는 아군을 격추할 겁니다. 그럼 시작해봅시다. 앞에 나약한 아군 에프 십육이 있는데 사이드와인더로 편안하게 보내주죠. 첫 번째 미션에 성공했네요. 이건 디씨에스에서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해보죠. 오토파일럿은 안되네요. 지금 육 분쯤 지났는데 서서히 조종사 시야가 붉게 변하고 있습니다. 비행 착각이 왜 일어나는지 알겠네요. 오 엔진이 꺼졌습니다. 연료가 충분히 있었는데도 꺼진 걸 보면 연료 공급이 안 돼서 꺼진 게 맞겠죠. 아이쿠 조종사가 기절했네요.